녹화 시작.
헐.
어! 어, 깜짝. 아, 개 무서워. 아, 아, 창문 닫아야 돼. 아, 개 무서워. 씨. 아, 내가 얘랑 싸워야 된다고?
응.
저 진짜 얘랑 싸워요? 화 많이 난 것 같은데.
어, 어. <laughs> 계속, 계속.
<laughs> 화 많이 나 보이는데?
아, 계속, 계속.
와, 진짜 화 많이 난 것 같은데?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계속.
와, 씨, 잠깐만. 와, 씨.
아, 너무 귀엽다.
아, 잠깐만.
지금 웃고 있잖아.
걔가? 얘가?
<laughs> 어, 어. 웃는 어쩌고 아니었어?
그런가? 잘 모르겠는데. 웃고 있는 거야?
가자, 가자. 응, 웃고 있는 거야.
짜증나는데?
가자.
게임 소리가.
우, 우.
아, 불을 끄고 와야겠어. 언어 한국어. 씨, 불 끄고 와야겠다. 계속.
불 끄고 와. 예. 오.
최악이야, 최악. 개최악.
오, 두근두근거려.
개최악 장소. 개최악. 그냥 최악 오브 최악 장소.
최악이라니. 어, 최악이라니.
꺼져 장소 꺼져.
쟤도 정전을 사실 다 좋아하는 거야.
이봐, 이봐. 개새끼들 그냥.
아, 봐, 웃고 있잖아.
어? 어, 나 손 바꿀 수 있지, 맞다. 개새끼, 개새끼. 어? 엘리베이터. 호출 버튼이 없네. 닫혔고. 얘 맘이 아니야?